혹시 들어보셨나요? 한때 한국이 세계 사 대 기후빌런으로 불렸단 사실을요. 왜 이런 오명을 쓰게 됐을까요? 첫째, 온실가스 감축 목표가 허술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온실가스를 삼십칠 퍼센트 줄이겠다고 밝혔지만 실제 배출량이 아닌 전망치라는 건데요. 둘째, 국내 전력 생산의 사십 퍼센트를 석탄 발전에 의지하고 있으며 당시에도 석탄 신규 발전을 추진해 오고 있었습니다. 셋째, 재생에너지 비율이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수준이고 일 인당 온실가스 배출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한국은 변화의 필요성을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이천십팔 년 대비 온실가스 배출량을 사십 퍼센트 감축하겠다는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새롭게 제출합니다. 그리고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을 완수하겠다고 선언합니다. 하지만 아직 갈 길이 멉니다. 한국의 연간 탄소 배출량은 육억 천육백만 톤, 세계 십 위 수준입니다. 이 수치는 북유럽 다섯 개국과 영국, 네덜란드를 합친 양과 비슷할 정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집트에서 열린 제이십칠 차 유엔 기후변화 당사국 총회에서 한국의 기후대응 성적표를 육십이로 평가했습니다. 한국 아래 순위에 있는 나라는 카자흐스탄, 사우디아라비아, 이란뿐이었습니다. 기후 위기를 막기 위해 전 세계가 속도를 내는 지금 한국의 대응은 여전히 기대에 미치지 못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가장 먼저 행동으로 옮긴 이들이 있습니다. 바로 어른들이 아닌 아이들이었습니다. 아이들을 중심으로 정부의 기후위기 대응이 생명권과 환경권을 침해한다는 헌법 소원을 청구했습니다. 그중 딱따구리 외 예순한 명의 청구인들도 탄소중립 기본법 시행령이 미래세대의 기본권을 침해한다는 이유로 소송을 냈습니다. 딱따구리는 이십 주차 태아의 태명이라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헌법재판소는 이천사십구 년까지 감축 계획조차 없다는 건 헌법에 어긋난다며 아이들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아름답고 푸른 세상에 살고 싶은 아이들의 바람. 이제는 말이 아닌 실천이 필요합니다. 기후 빌런이라는 오명을 벗고 미래 세대가 누릴 수 있는 지구를 남기는 일. 우리가 외면할 수 없는 책임이자 약속입니다.